Ready, watch the gate.
네, M4 경기의 첫 번째 선수 96번 박형빈 선수 출발했습니다.
몇 등이야? 20등? 나 13등.
자, 두 번째 선수입니다. 두 번째 선수는 99번입니다.
서진이 22등.
99번.
형빈이 형등.
자, 99번 전혁 선수입니다.
Okay, riders, random start.
액션캠, 액션캠.
Riders ready, watch the gate.
엄청 잘.
네, 건국대학교 사범대학 부속중학교 99번 전혁 선수 출발했습니다.
엄청 빨라. M4야, 왜? 몰라? 저기 2번에서 매뉴얼 할걸? 계약서에.
자, 다음 선수는 DBA 팀의 박준서 선수입니다.
오, 진짜 잘 타. 페달이 막 헛돌아 너무 빨라서. 매뉴얼? 매뉴얼?
Okay, riders, random start. Riders ready, watch the gate.
자, M4 그룹의 세 번째 선수 93번 DBA 팀의 박준서 선수가 출발했고요.
와, 준서형이다.
자, 이어지는 네 번째 선수입니다.
파이팅!
배번 100번 윤준수.
준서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Okay, riders, random start.
계속 가! 페달 페달!
Riders ready, watch the gate.
오케이! 계속 가!
네, X팀의 윤준수 100번 윤준수 출발했고요. 자, 이어지는 다음 선수는 92번 박동영 선수입니다.
더블 매뉴얼 아니네. 매뉴얼? 점프. 아, 매뉴얼이네. 매뉴얼? 점프? 점프. Nose?
Okay, riders, random start.
온다.
대회 안 나간다며!
Riders ready, watch the gate.
네, DBA 팀의 박동영 선수 92번 출발했고요.
오, 방금
자, 이어지는 선수 98번 수성중학교 정의진 선수입니다.
점프? 아니네.
페달! 페달! 꾹! 페달!
우와.
페달!
오! 오!
페달! 페달! 마지막까지 다 왔다!
저거 휠에 붙어있는 거 unbound 시켜.
비싼 거. 구할 수도 없는 거 거의. 그지?
언바운드 가방이.
Okay, riders, random start. Riders ready, watch the gate.
네, 98번 수성중학교 정의진 선수 출발했습니다.
다 프로비엠에서 사람들.
이어지는 선수 역시 수성중학교.
어우, 너무
자, 이번에는 97번 이용규 선수가 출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속도가 점점.
Okay, riders, random start. Riders ready, watch the gate.
네, 97번 이용규 출발했습니다.
우와.
자, 이어지는 선수 95번 금산중학교 김연호 선수입니다.
펌핑. 그냥 원래 위아 있을 때 막 점프.
Okay, riders, random start.
지금 땀.
Riders ready, watch the gate.
또 착지할 때 엄청 위험해.
자, 이제 M4 그룹의 마지막 선수가 되겠습니다.
와.
자, 다음 선수 M4 그룹의 마지막 선수입니다. 94번 DBA 팀의 장지웅 선수.
파이팅. 파이팅.
Okay, riders, random start. Riders ready, watch the gate.
오, 좋아!
네, DBA 팀의 장지웅 선수의 경기를 보고 있고요. 자, 94번 장지웅 선수 M4 그룹의 마지막 선수입니다.
점프.
된다, 된다, 가자! 움직여, 움직여! 다 왔어! 다 왔다, 다 왔다!
네, 각 그룹에서 3명의 선수만이 수상의 영광을 안을 수가 있고요.
올려!
자, M4 마지막 선수 장지웅 골인!
한 번이야, 한 번, 한 번!